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입주 예정자, 예, 입주 예정자입니다. 아, 저는 입주, 입주자 예비협회 이, 어, 임원 중에 한, 한 명으로서 지금 학교 용지에 관련돼서 한, 한 말씀 하려고 이 단상에 올라왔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십이월 학교 용지를 공공공지로 변경할 수 있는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를 우리 단지에 적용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우리 주민들의 의견을 묵살, 묵살하는 것을 넘어 법령에 맞지도 않는 조례 개정으로 이제는 입법기관인 국회까지 우롱하고 있습니다. 우리 입주 예정자는 서울시의 개정된 조례에 대해 유권 해석 절차를 걸쳐 설령 서울시가 용지 변경을 밀어붙이더라도 끝까지 싸워 우리 아이들의 학교 부지를 되찾을 것입니다. 또한 제가 아는 법은 조례를 포함하여 소급 적용이 원칙적으로 불가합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한 대의 명분이 있고 시민들의 재산상 손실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 단지는 이미 설계부터 시공까지 끝내고 준공과 입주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해당 부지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일조권과 채광을 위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서울시가 이 부지를 현 시점 공공공지로 변경한다면 우리 단지 설계에 대한 자율권과 재산, 재산상의 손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단지에는 변경된 조례를 소급 적용할 수 없습니다. 서울시는 우리 미래, 그것도 교육 목적인 땅을 다른 용도로 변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지는 우리 미래인 아이들 교육을 위한 부지입니다. 이 부지는 학교가 신설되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들은 과밀학급에서 공부해야 합니다. 내 목숨보다 귀한 아이들이, 그것도 그 아이들의 교육 문제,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있겠습니까? 더 있다면 서울시장이 직접 이 자리에 나와 어떤 것인지 증명해 보십시오. 국가 전체가 출산율을 위해 힘쓰고 있는 이 시점에 과밀학교 학습을 시키려는 서울시의 역주행을 여러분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구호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제가 학교 없이 아이 낳냐 학습권을 보장하라면 보장하라 삼창, 시장이냐 날강도냐 공공공지 철회하라 철회하라 삼창 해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없이 아이 낳냐 학습권을 보장하라! 시장이냐 날강도냐 공공공지 철회하라! 감사합니다.